오늘은 요거 비스켓 실, 비스켓이라 그러네요. 요 실로 그물 네트백을 납작하게 한번 떠보겠습니다. 노트만 넣어갖고 다닐 수 있는 가방, 이런 거, 책 한 권 정도, 책 한두 권 정도만 넣을 수 있는 그런 가방을 한번 떠볼게요. 고리 잡고 실 끌어오고요. 사슬을 스물네 개만 주겠습니다. 하나, 좀 넉넉하게 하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네 개. 스물네 개 하면요, 스물네 개 하고요. 사슬을 두 개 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둘, 여기 스물네 번째, 스물네 번째 했던 코에다 넣고 짧은뜨기 해요. 그럼 여기 두 개가 이렇게 돼 있죠. 여기다 이따가 돌아오면서 세 개를 집어넣을 거예요. 여기가 여기다 이따가 집어넣을 거고, 여기가 이제 첫 코예요. 여기 첫 코, 여기는 첫 코, 빼뜨기 할 자리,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쭉 떠갖고 여기까지 하고 올게요. 여기까지 왔어요. 하나 남겼죠? 그리고 여기다가 세 코를 넣을 거예요. 하나, 둘, 세 코. 세 코 넣었죠, 여기. 세 코 넣었으면 또 표시를 해놔야 돼요. 하나, 둘, 세 번째 해놓고 한 코씩 넣어야 돼요. 여기다가 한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코, 일곱, 여덟. 이렇게 해서 쭉 떠가지고 여기잖아요. 여기다 세 개를 넣어야 돼요. 여기다 세 개 넣고 여기는 빼뜨기짜리 같이 떠갖고 올게요. 여기까지 왔습니다. 스물세 개 떴어요. 그럼 이제 여기 여기다가 이렇게 껴놨잖아요. 두 개 하고 넘어갔던데 여기다 세 개를 집어넣어요. 여기다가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벌어졌잖아요. 여기다 세 개를 넣는 거예요. 하나, 둘, 둘, 세 개, 세 개, 세 개 하고 여기도 하나, 둘, 세 개에 첫 번째에다가 사슬 껴, 이게 단수링 껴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빼뜨기, 빼뜨기 하고 사슬 하나에서 같은 코에다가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여기서 이제 첫 번째에다 두 개, 두 개, 두 개씩 넣을 거예요. 한 코에다가 첫 번째 코에다 두 개, 두 개, 두 개. 그리고 쭉 또 떠갖고 여기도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떠갖고 올 겁니다. 쭉 떠갖고 올게요. 여기까지 왔잖아요. 여기는 두 개씩, 여기 두 개 넣고 하나, 두 개 넣고 여기도 두 개 넣고 하나, 여기도 두 개. 단순히 안 껴도 돼요. 이제 그만 뜰 거예요. 밑단은 늘림 없이 이제 떠야 돼. 늘림 없이요. 되게 뻑뻑하네요. 실이 두꺼워서. 이제 여기도 두 개씩, 여기도 여기도 두 코씩, 하나, 둘, 여기도 두 개, 여기도 두 개. 이제 됐, 여기다 이제 빼뜨기, 빼뜨기 하면 다 뜬 겁니다. 다 떴어요. 그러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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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림 없이 그냥 쭉 늘림 없이 다섯 단을 뜨겠습니다. 그래서 다 넣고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서부터 다섯 단을 뜨고, 뜨고 올게요. 여기는 지금 밑단이 네 단, 이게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여기 둘, 여기 둘 해서 네 단 뜬 거고요. 여기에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요거를 다섯 단을 떠 갖고 올게요. 여기 다섯 단 올라왔습니다. 여기다 빼뜨기를 하시고요. 빼뜨기 하시고요. 사슬 하나 주고 여기다가 같은 데다가 넣고 사슬을 하나, 둘, 셋, 네 개를 줘요. 네 개를 줬어요. 실 감아서 여기 같은 데다 넣어요. 같은 데다 넣고 이렇게 빼주고 또 감아서 하나 건너서 두 번째다 넣고 빼주고 세 개를 다 빼주세요. 세 개를 다 빼줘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다시 할까요? 다시 여기서 빼뜨기 하고 사슬 하나 올렸습니다. 여기다 넣고 짧은뜨기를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주고 실 감아서 같은 데다 넣고 한 번만 떠요. 또 한 번, 두 번, 한, 한 코 건너뛰고 두 번째 코에다가 넣고 하고, 그러면 세 개가 됐죠. 바늘에. 바늘에 세 개가 됐으면 다 빼주세요. 세 개 걸리면 다 빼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슬 두 개를 줘요. 여기가 이렇게, 아, 이게 잘못됐잖아. 여기가 어떻게 됐어? 어, 잘못돼가지고 실이, 음. 음, 여기서부터 다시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하고요. 감아서 같은 데다 넣고 한 번만 빼주고 또 감아서 하나 건너뛰고 코 하나 건너뛰고 두 번째 코에다 넣고 이렇게 해서 세 개가 되면 다 빼주세요. 다 빼주고 사슬 두 개 감아서 여기 같은 데다가 넣고 한 번 빼주고 또 한, 감아서 한 코 건너뛰고 두 번째 코에다가 넣고 세 개 다 빼주고 또 하나, 사슬 두 개 감아서 여기 같은 데다 넣어요. 그리고 한 번만 이렇게 빼줘요. 미완성이죠. 또 감아서 하나 건너뛰고 두 번째 코에다 넣고 한 번 빼주고 세 코를 다 한꺼번에 빼줘요. 세 코를 한꺼번에 다. 그 다음에 사슬 두 개 감아서 여기 같은 데다 넣고 한 번만 빼주고 감아서 하나, 두 번째 빼주고 세 개를 다 빼줘요. 아이고, 세 개를 다 빼줘요. 사슬 두 개 같은 데다 넣고 한 번만 빼주고 한 코 건너뛰고 두 번째 코에다 넣고 세 개 다 한꺼번에 빼주고 사슬 두 개 감아서 같은 데다 넣고 한 번만 빼주고 한 코 건너뛰고 두 번째 코에서 넣고 세 개 다 빼주고 이런 식으로 쭉 떠갖고 올게요. 사슬 두 개 하세요. 사슬 두 개 실 감고 바늘에 실 감고 같은 데다 넣고 한 번만 뜨고 한 코 건너뛰어서 두 번째 코에다 넣고 하고 세 개 다 빼주고 이렇게 쭉 하고 올게요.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 이제 여기까지 빼뜨기까지 했어요. 그러면 사슬 하나 하고요. 여기다 여기다 풍덩 집어넣고 짧은뜨기 하나 하고 여기 코에다 하나 하고요. 짧은뜨기 하고 여기다 풍덩 집어넣고 하나, 여기 코에다가 하나, 풍덩 집어넣고 하나, 짧은뜨기요. 여기도 하나, 또 여기도 풍덩 집어넣고 하나, 여기도 코에다 하나, 이런 식으로 한 코에 여기 하나에 두 개씩을 넣는 겁니다. 여기다 풍덩 집어넣고 하나, 코에다가 하나, 실이 잘못됐어. 여기 코에다가 하나 넣고 여기다 풍덩 집어넣고 하나 넣고 또 여기다 코에다 하나 넣고 여기다 집어넣고 여기 코에다 하고 이렇게 하고 뺑 돌아가지고 올게요. 이런 식으로 쭉 떠갖고 오시면 돼요.
여기 이제 다 했죠. 그럼 또 요 무늬를 또 하는 거예요. 여기서 사슬 하나 하고요. 여기 넘어와서 같은 코에다 넣는 거예요. 하나, 둘, 요까지 하나, 둘, 셋, 네 개 했죠. 감아서 같은 코에다 넣고 반만 빼고 한 코 건너뛰고 두 번째 코에다 넣고 세 코를 다 빼주고 이런 식으로 또 하시면 돼요. 계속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또 하나, 두 개 하고 같은 코에다 넣고 반만 빼고 또 하나 건너서 두 번째 코에다 넣고 반만 빼고 세 개가 되면 다 빼주고 두 개, 사슬 두 개 하고 감아서 실 감아서 한 번만 빼주고 하나 건너서 두 번째에다 빼주고 사슬 두 개 반만 빼고 하나 건너서 반만 빼주고 세 개 다 빼주고 사슬 두 개 실 감아서 같은 코에 넣고 반만 빼고 한 코 건너서 두 번째 코에다 사슬 두 개 같은 코에다 넣고 반만 빼고요. 한 코 건너서 두 번째 코에 넣고 반만 빼고 세 코를 다 한꺼번에 다 빼주고 이런 식으로 이거 한 단 뜨고 또 짧은뜨기 이런 거 한 번, 한 번 뜨고 이렇게 뜨고 짧은뜨기 뜨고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게 이십 거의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를 떠 갖고 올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쉬어갖고 삼십 센티미터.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가 십 센티미터예요. 삼십 센티미터 떠 갖고 오겠습니다. 여기 이제 실이 여기까지 떴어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단을 떴어요. 일곱 무늬를 이렇게 떠가지고 짧은 뜨기까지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실 한 탈 해갖고 다 쓰려고 여기까지 다 떴어요. 이게 사이즈가요 이십칠 센티미터, 이십칠 점 반 나와요. 근데 여기서 이제 실이 다 돼서 그래서 이제 빼뜨기로 돌려줄 거예요. 한 단을 끝에 한 단을 마지막으로 이제 빼뜨기로 돌릴게요. 이게 사슬 하나 하고 옆에 코에다 넣고 빼뜨기를 하나, 너무 쫀쫀하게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한 바퀴를 빼뜨기로 돌려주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트백, 이거는 납작하게 네트백, 여기가 빼뜨기 자리죠. 이렇게 빼뜨기로 한 바퀴 돌고 올게요. 이거를 원래 삼십 센티미터 뜨려고 했잖아요. 근데 실이 한 타래 갖고 다 쓸래니까 모자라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뜨겠습니다. 빼뜨기까지 했어요. 이게 이십팔 센티미터 나와요. 이렇게 그만 뜰게요. 여기 이제 마무리 빼뜨기 여기 쭉 해고 왔습니다. 마무리 실 뽑아서 마무리 지어줄게요. 여기 한 타래에 다, 다 들어간 거예요. 돗바늘에 그래서 여기다가 넣고 여기다 넣으세요. 여기 건너서 여기다가 여기다 넣고 여기 나왔던 구멍에다 넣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나왔던 구멍에다 넣고 하면 이쁘게 나와요. 여기다가 막 여기다 이제 실을 감춰줘야죠. 잘라주고요. 잘라주고요. 이 끈은 다이소 끈으로 준비했어요. 다이소 끈. 다이소 끈이 이런 게 있어요. 하나, 둘, 세 개. 하나, 두 개, 요 정도 빼고 여기서, 여기다가 이렇게 끈을 넣을 거예요. 이렇게 넣어서, 넣어서 이렇게 단추를 이렇게 다는 거예요. 음, 달아줬어요. 하나 달아줬고, 여기다가 하나, 여기다 달을까? 여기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음, 떨어졌어. 음, 이렇게 또 두 개 양쪽에 달아야 돼요. 양쪽에 달아야 됩니다.
이렇게 파는 가방끈이 다이소에서 파는 게 있습니다. 이걸로 해갖고 이거는 들고 다니게끔 여기다가, 여기다 있잖아요. 여기다 놔야죠. 여기다 넣고, 갈색깔이 있으면 좋은데 갈색깔이 없네. 여기다 넣고, 여기다 넣고, 이렇게 해서 딱 들고 다니면 이쁠 것 같아요. 부시럭 소리 나니까 치우고, 시원한 여름 가방이 완성됐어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이제 노트가 하나, 노트가 하나 딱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완성이 됐습니다.